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마태복음 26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그때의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관정에 모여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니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때에 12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라 하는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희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 주거늘 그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저는 오늘 마태복음 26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죽음의 의미를 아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혹시 헌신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헌신. 헌신이라고 하면 몸과 마음을 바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뭔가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 헌신이라고 한다면 막상 떠오르는 게 사실 없습니다. 한 대학생이 목사님을 찾아가서 예수님께 헌신한다는 뜻을 좀 설명해 달라고 합니다. 목사님은 생각 끝에 고민 고민하다가 백지 한 장을 가져오게 하십니다. 그래서 그 대학생에게 내밉니다. 그 학생에게 내밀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앞 백지 위임장, 이렇게 쓰도록 제목을 쓰고요. 이제 성명과 날짜를 쓰고 지장을 찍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 종이를 다시 한번 이 학생에게 내밀면서 이 교수님이 이렇게, 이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그 위임장 위에, 그 백지 위에 무엇이든 무슨 말이나 전부 쓰실 수 있도록 위임하는 것이 곧 헌신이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한 여인이 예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내어놓으며 헌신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본문입니다. 그런데 이 본문이 공관복음에 다 나오는데요, 조금 조금씩 달라요. 이 날짜도 다르고 기간도 다르고 이 여인이 한 행동도 다르고요. 향유를 기름 부었다, 기름을 예수님께 부었다라는 그 부분은 거의 일맥상통하지만 이걸 오늘 우리 본문에서는 머리에 부어요. 이 밥 먹고 있는 예수님 머리에 붓고요. 요한복음에서는 발에 부어요. 발에 붓고 머리카락으로 씻죠. 이런 약간씩 조금 다른 본문이긴 하지만, 내용이긴 하지만, 오늘 우리는 머리에 예수님의 그 머리에 기름을 부었던 이 한 여인의 기사를 통해서 헌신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제사장들도 서기관들도 제자들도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밥을 먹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이 한 여인의 이 행동과 그들이 매우 대조가 됩니다. 한 여인의 헌신은 제사장들, 서기관, 그리고 제자들 사이에 끼어서 향기를 뿜어내고 있습니다. 어떤 향기를 내고 있을까요? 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26장은 이제 마태복음이 이렇게 쭉 예수님의 이야기를 하면서 이제 절정으로 올라가는 마지막 단락의 덩어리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단락을 마태는 이렇게 시작해요. 이 모든 말씀을 마치시고, 예수님의 가르치심이 쭉 나오다가 그 가르치심을 마치시고로 마태가 정리를 하면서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그 절정을 향해서 이 이야기가 전개되어 나갑니다. 그래서 이 단락을 마지막 수난의 사화, 마지막 수난 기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앞으로 26장 시작을 통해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 내려진 심판을 마주하게 되고요. 동시에 우리에게 또한 마주하게 될, 우리가 우리에게 내려질 심판과 또 구원에 대해서도 우리는 마주하게 됩니다. 예수님의 첫 말씀이 이렇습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리라 하시더라. 그동안 이 말씀을 제자들이 처음 듣는 것이 아니었어요. 마태복음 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지나가면서 가르치시면서 중간중간에 뭐라고 이야기하셨죠? 인자가 그들 손에 넘겨지리라. 그리고 죽음을 당하리라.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이 말씀을 사실 오늘 처음 한 게 아닙니다. 이 본문에 처음 한 게, 이제 죽음을 이틀 앞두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 이게 처음이 아닙니다. 그동안 계속 가르침 사이사이에 제자들에게 이 죽음의 말씀을 이미 하셨습니다. 몇 번 하셨어요. 그러나 여전히 그들은 그 죽음의 의미를 모릅니다. 그리고 바로 뒤 이어서 제사장들의 모임, 이 기사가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이제 내가 죽임을 당하리라 하고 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 관정에 모여서 흉계로 예수님을 죽이자라고 하는 무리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여러분, 여기 가야바라고 하는 인물은 굉장히 중요한 인물인데요. 그 당시 이 요세푸스라는 유대인 역사가가 예수님 이 당시의 역사를 쓴 내용을 보면요, 사실 로마의 통치 아래서 대제사장의 직무는 돌아가면서 1년밖에 수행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로마 제국이 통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 사람이 길게 집권을 하면 그것이 또 권력이 될 수 있으니까 그 사람은 로마의 법 아래서 대제사장 관례를 1년 동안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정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 가야바가 그 1년을 몇 번을 하는 줄 아십니까? 18년 동안을 합니다. 이 가야바가 뭐의 달인이었냐면 술책과 이중성의 달인이었어요. 그만큼 권력이나 책략에 있어서 익숙하고 흉계와 은밀한 방법을 잘 썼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가야바가 사람들을 불러 모읍니다. 불러 모아서 어떻게 하죠? 예수를 흉계로 죽이자라고 작전을 짭니다. 자기들 나름대로 계획을 세웁니다. 예수를 죽이자. 그런데 조건이 붙습니다. 명절에는 하지 말자. 이 명절이 언제죠? 이틀 뒤입니다. 유월절. 이 명절에는 하지 말자. 왜냐? 사람이 많으니까. 민란이 일어날까? 백성이 두려워할까 하노라. 백성이 두려워서 우리가 명절엔 하지 말자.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하시죠? 나는 유월절에 팔아 넘겨, 유월절에 죽임을 당하리라. 그런데 이들은 유월절엔 하지 말자. 뭔가 지금 안 맞아요? 근데 이게 맞게 됩니다. 신기하죠? 자, 그리고 나서 장면이 확 바뀌게 됩니다. 예수님은 지금 어디 계시죠? 이들이 이렇게 계략을 꾸밀 때 예수님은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십니다. 그를 치료하시고 나서 함께 초대되어서 식사를 하는 자리인가 봅니다. 그때 한 여인이 나타나서 식사를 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머리에 기름을 붓습니다. 뭘 먹고 계시는데 기름을 부어요? 제자들이 이제 옆에서 화가 납니다. 아니, 지금 예의도 없이 제자들은 왜 그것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줘야 하지 않냐고 꾸짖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칭찬하십니다. 이 이야기가 사실 보게 되면 각 이제 공관복음 안에서 보게 되면 정말 각각의 이야기가 다 다르지만 중요한 사실은 기름을 부었다라는 것으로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인이 이렇게 기름을 붓고 제자들이 꾸짖는 장면, 그리고 예수님은 그러나 이 여인이 잘하였도다라고 칭찬을 한 이후에 바로 그 다음 내용으로 우리가 오늘 26장 14절에 보면 가룟 유다가 이제 배반하기로 작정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은 30냥을 받아 가지고 돌아옵니다. 그러면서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이 여인이 발에 기름을 붓고 나서 바로 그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가룟 유다입니다. 이 여인, 한 여인 마리아, 요한복음에서는 마리아로 나오는데 마리아가 기름을 예수님의 발에 붓고 머리카락으로 닦잖아요. 그때 가룟 유다가 일어나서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돈으로 팔 수 있었을 텐데 그것을 왜 예수님께 부었느냐? 예수님이 그것을 꾸짖죠. 왜 가룟 유다가 상처받아서 이렇게 갑자기 나가서 판 걸까요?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대제사장 가야바 집에서 흉계와 음모가 계획하는 장면 뒤에 유다가 나와서 예수님을 파는 장면이 바로 나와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연스러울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중간에 아무런 연결성이 없는 갑자기 한 여인이 등장하더니 예수님께 머리에 기름을 붓는 장면이 나와요. 이 장면이 끼어 들어가 있어요. 음모와 배반 사이에 기름을 붓는 장면이 쑥 하고 들어가 있어요. 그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죽여야지 유월절엔 하지 말자라고 계획을 세웠지만 예수님은 누누이 말씀하셨죠. 그들의 계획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나는 유월절에 죽임을 당하리라. 그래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유다는 어떻게 하죠? 그것을 실행합니다. 배신을 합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유다의 안에 사탄이 들어갔다라고요. 즉, 그 계략과 음모 그리고 배신 사이에 한 여인이 기름을 붓습니다. 계략과 배신 사이에 헌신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중요한 점을 하나 이야기해 줍니다. 즉, 계략과 음모, 이 배신 때문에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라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죽음은요, 배신 때문에, 그들의 음모 때문에 예수님이 죽게 되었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목적, 그것을 이 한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에서는 소문난 죄인이고요, 요한복음에서는 그 나사로를 살린 그 이야기 바로 뒤에 이 이야기가 나오기 때문에 나사로의 누이 마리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녀가 누가 되었든 변하지 않는 것은 그 여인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너무나 사랑하여 예수님께 헌신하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여인은 예수님의 죽음을 알고 있었든 모르고 있었든 그녀가 받은 은혜에 대한 표현으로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모든 일에 감사하며 예수님께 기름을 붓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의미를 그녀들은 그렇게 예수님께 기름을 붓는 것으로, 곧 배신과 음모와 계략 때문에 예수님이 죽는 것이 아니라 사랑 때문에, 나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죽음을 맞이한다라는 것을 그녀는 확증합니다. 기름 붓는 이야기로 그 죽음을 설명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누누이 말씀하셨죠. 제자들도 이 죽음에 대해서 분명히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누구는 알고 누구는 몰랐겠죠. 여전히 예수님이 가르치신 그 가르치심을 더 행하는 거에 관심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우리가 어제까지 비유를 통해서 배웠죠. 작은 자에게 행하는 것이 곧 나에게 행하는 것이라. 작은 일에 충성하라. 가난한 자들을 살피고 정의와 긍휼을 위해서 일하라. 그 가르침을 귀따갑게 어제까지 들었기 때문에 그것이 당연할지도 모릅니다. 제자들이 그렇게 꾸짖고 이야기하는 것이 당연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더 중요한 것을 깨닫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음을 깨달은 것은 제자들도 아니고 제사장들도 아닙니다. 오직 은혜를 입었던 작은 자, 은혜를 입었던 이 한 여인이라는 겁니다. 성경에 능통한 신학자라고 해서요, 교회에 여러 해 동안 중요한 직분을 맡아 일을 한 사람이라고 해서요, 주일마다 거룩한 이 예배를 섬기는 이라고 해서요, 그리고 또는 목사라고 해서요, 복음의 은혜를 깨닫고 다 믿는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은 여전히 선한 일에 관심이 있고요, 여인이 예수님을 향해 향유를 부을 때조차 제자들은 예수님이 죽겠다라는 그 말을 기억해내지 못합니다. 그저 이전에 강조하시던 그 가르침, 가난한 자를 도우시라는 그 말을 기억해내는 걸 예수님께 상기시키려고 자신을 드러내려고 하죠. 예수님의 가르침이 그러했지, 나는 그것을 까먹지 않은 제자야. 그러니 내가 여기서 한마디 해야겠다. 딱 일어나서 하는 말이 그겁니다. 아하, 예수님의 가르침이 그게 아닌데 예수님을 눈치 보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그러라고 하시지 않았는데 예수님의 가르침은 아닌데 라고. 나는 여전히 잘 지킨 것 마냥 이때다 싶어 아는 척 하려고 그 여인에게 호통칩니다.
여인은 예수님을 향해 자신의 모든 것을 다해 헌신하는데 여전히 가난한 자를 도우는 자신의 자선과 선행에 더 관심이 있는 제자들의 모습. 그런데 예수님은 가난한 자를 도우는 것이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틀린 건 아닙니다. 그러나 시기가 적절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이 여인이 한 일에 대해서는 더 선한 일을 하는 것에 대한 초점보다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일보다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누구를 위한 것인가, 누구를 위한 죽음인가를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때에 12 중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버리죠. 여러분, 이 유다는 예수님의 죽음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저는 제자들 중에 유다가 가장 똑똑하다고 생각합니다. 머리로는 유다가 가장 계산적이고 가장 똑똑합니다. 그는 오히려 다른 제자들보다 예수님이 나는 이틀 뒤에 유월절에 팔리리라, 나는 죽임을 당하리라 이 말씀을 누구보다 잘 알고 기억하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는 자신의 헌신의 조건에 있어서 예수의 죽음이 이제 실패로 계산되기 시작합니다. 내가 따르던 사람인데 죽는다고? 왕이라니. 로마를 뒤집고 이제는 권력을 차지해서 정말 한 자리를 차지해야 되는 왕인데 죽음이라니. 이거 계획이 완전 실패인데? 자기 스스로 계산을 그렇게 했더니 예수님에게 더 이상 따를 이유가 없는 겁니다. 심지어 가난한 사람을 도우라고 그렇게 호통을 친 자기에게 그 가르침을 따르라고 자기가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자기에게 지금 손가락질하면서 그것이 틀렸다라고 하는 그 예수를 바라보며 이 유다가 화가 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팔아버리죠. 유다는 스스로 결국 우리가 여태까지 봐왔던 그 비유들 중에 한 어리석은 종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주인을 오해하고 주인 몰래 뒤에서 음모를 꾸미는 일을 합니다. 자신이 생각하던 예수, 정치적인 그 권력과 나를 성공하게 해줄 수 있는 예수에 대한 그림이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죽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가려지게 되니까 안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는 실패해버린 자신의 주인을 팔아 넘깁니다. 마치 헌신을 하겠다면서 헌신을 하겠다라고 고백하지만 그 모든 것에 그 헌신에 조건을 붙여 쓰고 내려가고 있는 누구의 모습처럼요. 우리의 조건을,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내가 살리라 라는 그 조건을 빼곡하게 적은 우리의 신앙의 모습과 다를 것이 있냐라는 거예요. 유다는 예수를 통해 더 이상의 미래를 볼 수 없고 자신의 조건들과 맞지 않다라고 해서 예수님을 팔아버리죠.
여러분, 제자로서 헌신한다라고 하였지만 조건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 여인은 같은 가르침을 들었지만 그 헌신에 있어서 아무런 조건이 달려있지 않았습니다. 너무나 너무나 예수님의 가르침 앞에서 대조가 되는 두 사람입니다. 그뿐입니까? 이 한 여인은 제사장들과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대제사장 가야바에 모인 그 사람들과 대조가 되고요. 또 예수님을 팔아넘긴 제자와 대조가 됩니다. 이 이야기를 앞서 읽은 우리가 살펴봐왔던 이 비유들과 읽어보니까 너무나 은혜가 됩니다. 마태복음에서 우리가 계속 이 비유를 통해서 어떤 가르침을 배워왔죠? 지극히 작은 자에게 작은 것에 충성하며 작은 자들에게 하는 것이 곧 나에게 함이라. 작은 것들, 작은 자들에게서 배워왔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지극히 작은 자의 하나님입니다. 누가 이 예수를 받아들이죠? 제사장들입니까? 아니면 제자들입니까? 예수의 죽음을 그 의미를 받아들인 것 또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것 또한 누굽니까? 작은 자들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나병 환자, 그리고 한 여자, 한 여인. 나병 환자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시대의 작은 자의 대명사입니다. 여인, 한 여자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자로서의 대명사들입니다. 나병 환자, 문둥이 시몬, 그리고 여자. 여기에 나오는 이 모든 단어들이 작은 자의 대명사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극히 작은 자들이 이 보배스러운 예수 그리스도를 보배로 받아들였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그분의 죽음을 소중히 여기며 받아들이는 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이라는 겁니다. 잃어버린 양을 찾고 그들을 치유할 뿐 아니라 그 양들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는 목자의 모습을 그들은 받아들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의 헌신과 행동의 깨달음을 뭐라고 이야기하는 줄 아십니까? 13절에 함께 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 이 여인이 한 행동에 대해서 뭐라고 하십니까? 이 복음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항상 상황에 떠밀려 어쩔 수 없이 죽임을 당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 사순절 그리고 다가올 예수님의 죽음이 그냥 예수님이 그들의 계략과 그들의 배신과 그들의 음모 때문에 예수님이 죽임을 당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기억해야 합니다. 작은 자들을 위해서 스스로 목숨을 내어놓으신 것.
그들을 위해서 죽기로 작정하신 것, 그것이 복음이며 그것이 이 여인이 깨닫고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헌신의 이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여인의 행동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되어진 이 복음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사랑하는 순복음 도봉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향한 헌신에 또 작은 자들을 향한 헌신에 얼마나 많은 조건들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의미를 얼마나 바로 알고 있을까요? 참된 예수님의 죽음의 의미를 아는 사람, 그 사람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께 은혜를 입은 작은 자입니다. 오늘 우리는 작은 자가 되어 우리가 예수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리라. 다시 한번 우리 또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귀한 것들을 예수님께 드리며 기름 부으며 우리가 가룟 유다처럼 그리고 제사장들처럼 그의 존재가 나에게 어떤 이익이 있을까 계산하고 조건을 다는 사람이 아니라 모든 것을 쏟아 우리 또한 이 여인처럼 예수님께 헌신하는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로부터 받은 사랑과 은혜에 감격하여 날마다 삶 가운데 그 죽음의 의미를 기억하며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그 예수님의 의미를 기억하며 헌신하는 우리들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